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7월 28일 오후 4시 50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여러분들이랑 좀 같이 분석해 볼 내용은 <clears throat> 비트코인, 그리고 이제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엑시인피니티 이렇게 해서 총 세 종목 NFT 관련 코인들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을 좀 먼저 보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어제 저녁에 그 하락 추세를 돌파를 하고 나서 돌파를 하고 지금 오전 중 계속 상승을 하다가 지금 방금 마이너스 0.5%짜리 이렇게 음봉이 좀 출현을 했는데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이게 어떻게 제가 봤을 때는 시세를 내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시세를 내고 고점 구간에서 횡보를 하는 과정에서 여기서 매물을 좀 쌓고 이렇게 하락을 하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이거는 사실은 15분봉상에서 좋은 흐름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이제 뭐 비트코인 이렇게 하락한다고 해서 알트코인들이 움직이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쨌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움직이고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조금 이제 계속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주가가 각도를 세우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이더리움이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이더리움이 지금 여기서부터 7월 25일부터 만든 이 3일 동안 만든 추세를 좀 강하게 지지를 해주는 구간이라서 전고점도 강하게 돌파를 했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이게 뭐 비트코인이 조금 뭐 하락한다고 해서 그렇게 엄청 뭐 막 민감하게 막 엄청 숏을 쳐야 된다, 뭐 지금 시장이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항상 이제 포트폴리오를 좀 잘 꾸며가지고 내가 좀 하락을 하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고 현금을 어느 정도, 그러니까 회전율을 높이는 매매를 어느 정도는 일정 비율은 꼭 회전율을 높이는 매매를 저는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이게 어쨌든 큰 하락 추세는 돌파를 했고 그러면서 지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바로 급락하진 않아요. 그래서 많이 내려와 봐야 118.3 뭐 이 정도. 그리고 지금 현재도 전저점을 이렇게 지지해주는 구간이고 이렇게 상승 삼각 수렴을 살짝 이탈을 했을 뿐이지, 이 상승 삼각 수렴, 그러니까 1시간 봉상에서 보시면 여기서 고점을 요렇게 수렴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저점을 요런 식으로 수렴을 하는 상승 삼각 수렴이잖아요. 지금 요런 식으로 상승 삼각 수렴을 하방으로 이탈을 한 움직임이긴 하지만 그 하방으로 이탈할 때 하락한 만큼의 하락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하락 슈팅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슬금슬금 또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이렇게 음봉으로 밀리는 게 또 이제 알트코인들의 또 매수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샌드박스부터 엑시인피니티 좀 차트 분석을 해보고, 일단 분석하기 이전에 7월 31일 날 00시에 이제 비트코인, 아니 업비트가 이제 점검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매매를 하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셔가지고 이거 왜 업비트 안 들어가줘서 내 거 매도 못하지? 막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좀 안 됩니다. 그래서 31일 날 이제 좀 점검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보시고 이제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처음 코인 샌드박스부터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 지금 1시간 봉 보시면 이더리움처럼 저점 추세가 쭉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며칠 전에도 신규 그 다음에 추매 자리를 여기 414원 자리에 드렸었는데, 지금 자리에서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무난하게 이제 지금 수익 중이실 것 같고, 수익 중이시면 그냥 홀딩하면 돼요. 이거는 지금 왜 그러냐면 4시간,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시세를 내고 눌렸다가 21선과 구름대 상단을 지금 지지를 하고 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시세를 내고 눌렸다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1차 매도는 530원 이상 보시면 돼요. 다만 지금 자리에서 거래량이 없잖아요. 그 거래량이 어느 정도 들어오면 더 강하게 슈팅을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거래량이 약간 모자라기 때문에 거래량이 진짜 이 정도만 되는 거래량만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여기 600원짜리까지도 다이렉트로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상승한 만큼에 눌렸다가 슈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600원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데, 앞으로 거래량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그거를 좀 잘 챙겨봐야 될 것 같고, 지금은 단타 자리보다는 스윙으로 손절가만 400원 정도 잡고 스윙의 분할 매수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제 141원 정도 매수했으면 손절 라인 뭐 395원, 401원 정도 잡고 쭉 홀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자리가 뭐 음봉으로 여기서 뭐 밀린 자리, 누가 던진 자리는 맞는데, 이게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뭐 문제가 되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요 추세선 하나 하단 박스권 계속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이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최소 500원은 무조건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에 디센트럴랜드인데요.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는 샌드박스랑 좀 어쨌든 1, 2등을 자웅을 겨루는 이제 그런 종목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시세를 내고 나서 약간 흐름이 좀 많이 좋죠. 21선도 지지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점 추세를 지지하면서 21선과 그 다음에 그 일목균형표 구름 매물대 상단을 같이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매수했다면, 그러니까 한 420원 정도 매수하시면 되는데, 매수했다면 홀딩, 매수를 안 했다면 이건 한 번 더 내려올 때 꼭 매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거는 340원 정도, 430원 정도 매수하시면 되고요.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서 누군가 들어는 왔어요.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여기서 앞에 매물대 훑었고 고점 한번 딱 뚫어놓고서 이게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를 한번 한 거고, 여기 지금 역배열 자리, 이평선들이 역배열로 확장되는 자리에서 이평선 한번 훑은 거예요. 왜냐면 그 다음에 더 많이 올라가려고. 그래서 얘는 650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자리에서 누군가 여기 확실하게 바닥 구간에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고, 이 단기적인 세력이 420원에 들어온 단기적인 세력이 이거는 650원 매물을, 그러니까 650원까지 수익 실현을 하려고 이거는 좀 지금 슈팅을 내려고 지금 들어온 것 같고, 그리고 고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나서 횡보를 하는 과정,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의 비율이 1대1 정도 되기 때문에 보통 이런 정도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이 나오면 하락의 절반 정도나 30% 정도까지는 상승할 수 있어서 이거는 큰 그림으로 보고 짧은 그림의 매집을 보더라도 650원에서 700원짜리까지는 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절은 400원 정도, 매수는 430원 정도 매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에 엑시인피니티인데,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봉상에서 뭐 디센이나 이런 거보다는 안 좋죠. 디센 샌드박스보다는 차트가 안 좋지만 그래도 이렇게 지금 과매수, 그러니까 과매도 보시면 주봉상에서 너무 많이 빠졌잖아요. 이렇게 많이 빠진 것들은 한 번에 딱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가 또 쉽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좀 소액으로라도 담아놓는 게 좋고요. 제가 이거 또 이제 샌드박스랑 마찬가지로 타점을 드렸고, 그 타점에 드렸던 3460원 이틀 동안 비트코인이 급락하면서 매수가 정확하게 왔었고, 그리고 7일선 다시 회복하면서 주가가 추세를 우상향으로 틀려고 지금 주가를 바꾸고 있다. 그런 모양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점 추세를 이렇게 높이면서 저점과 고점을 저는 상승 추세로 좀 바꾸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여기서 얘도 보시면 알겠지만 누군가 거래대금이 강하게 들어왔어요. 앞에 매물을 분명히 훑었고, 그래서 얘도 4,700원에서 5,100원까지는 거의 7, 80% 확률로 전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거는 시간이 좀 걸려요. 지금 매수해가지고 그냥 추세선 여기 한 3,500원 정도 손절 잡고요. 계속 밑으로 내려가서 손절가만 이탈 안 한다면 이거는 지금 매수해놓고 횡보 좀 하다가 슈팅 나오면 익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거는 지금 자리에서 막 엄청 크게 막 움직일 만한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3,500원, 뭐 3,500원 정도 손절 잡고 쭉 모아서 시간 투자 좀 하시면 저는 무난하게 엑시인피니티도 큰 폭의 수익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시장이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막 불장인데 왜 이렇게 안 올라? 막 불장 맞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불장 맞고요. 불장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시장에서 돈을 못 버는 이유는 자꾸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것만 쳐다봐서 그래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걸 쳐다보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현금을 가지고 다음에 올라갈 종목을 미리 매수해서 종목이 올라가면 익절을 하는, 그러니까 단타의 매매 또는 지금은 회전율을 좀 높여가지고 매매를 하는 게 유리하거든요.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이 종목을 사서 존버를 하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은 무조건 회전율을 높이면서 단타 매매를 하는 게 무조건 저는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단타 매매를 안 하는 사람도 일정 금액은 무조건 단타를 해야 되는 시장이에요. 왜 그러냐면 전체 시장이 주가가 어느 정도 쭉 하락을 하다가 횡보를 할 때 그 하락을 멈추는 과정에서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그러고 나서 매집을 한번 하고 눌렸다가 또 매집을 한번 하고 그 다음 눌렸다가 폭등이 나오는데, 지금은 이 두 번째 매집 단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떤 갑자기 섹터들이 계속 바뀌면서 이렇게 매집을 하기 때문에 들어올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연속성이 별로 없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카이바 네트워크가 30% 오르죠. 근데 이거 내일은 안 올라요. 그러면 며칠 전 한 2주 전에 올랐죠. 7월 12일 날. 근데 안 오르죠. 원래 이런 식으로 90% 100%씩 올랐으면 계속 가요. 왜냐면 100%씩 오른 힘이 있기 때문에 계속 가야 정상인데, 얘가 오늘 급등 나온 코인 다르고 내일 급등 나온 코인 다르고 어제 급등한 코인 다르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체적인 코인들이 지금 다 어느 정도 매집의 형태를, 그러니까 세력들이 매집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 같은 경우는 먹고 치고 빠지는 전략이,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당연히 스윙을 해야겠죠. 저도 이제 뭐 스윙하고 있는 코인들 그리고 중장기하고 있는 코인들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그것도 하면서 여러분들 무조건 단타 매매, 회전율을 높이는 매매를 하셔야지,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